엄마 아빠, 에어컨 전기세 반값으로 줄이는 여덟 가지 방법, 여름 필수 꿀팁 제가 다 찾아봤어요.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오늘은 제가 진짜 열심히 조사해서 정리한 정보예요. 요즘 너무 덥잖아요. 근데 에어컨은 맘 편히 못 틀고 전기세 폭탄 나올까봐 걱정된다 하시는 엄마 아빠 말씀 들을 때마다 딸로서 마음이 무거웠어요. 그래서 제가 다 찾아봤어요. 에어컨 하루 종일 켜도 전기세 줄일 수 있는 방법 정확하게 여덟 가지 알려드릴게요. 시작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 제가 진짜 정성 들여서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변의 엄마 아빠 또래분들께도 카톡으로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본론 시작할게요. 첫 번째, 정부에서 주는 에너지 바우처 꼭 확인하세요. 엄마 아빠가 기초생활수급자거나 차상위 계층이시면 정부에서 여름철 전기요금을 최대 칠십만 원 가까이 지원해줘요. 많은 분들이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하고 안 알아보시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그냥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으니까 이번 여름엔 꼭 확인해보세요. 조건만 맞으면 무조건 혜택 받으셔야죠. 두 번째, 짧은 외출 땐 에어컨 끄지 마세요. 엄마, 마트 잠깐 다녀오실 때 아깝다며 에어컨 끄고 나가시잖아요. 근데 인버터형 에어컨은 껐다가 다시 켤 때 실내 온도 낮추느라 전력을 세 배 이상 쓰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실험해봤더니 에어컨을 계속 켜놓은 집보다 중간에 껐다 켰다 한 집의 전력 사용량이 더 높았대요. 한두 시간 외출이라면 그냥 자동 모드로 켜두고 나가시는 게 훨씬 절약이에요. 세 번째, 냉방 모드보다는 재습 모드를 적극 활용하세요. 기온이 아주 높진 않은데 덥고 꿉꿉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땐 제습 드라이 모드가 훨씬 좋아요. 기온은 크게 안 낮추지만 습도 조절을 해줘서 훨씬 쾌적하게 만들어주고 전력 소모도 적어요. 특히 장마철이나 저녁 시간대엔 냉방보다 제습이 훨씬 경제적이니까 꼭 한번 눌러보세요. 네 번째, 바람 방향은 무조건 위로 설정. 바람이 우리 몸에 직접 닿게 하면 순간은 시원해도 방 전체가 시원하진 않아요. 리모컨으로 풍향을 위로 설정하면 바람이 천장에서 아래로 퍼지면서 실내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지고 에어컨도 덜 힘들게 돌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전기세도 줄죠. 다섯 번째, 에어컨 앞에 가구 두지 마세요. 책장, 소파, 커튼 이런 것들이 에어컨 바람 막고 있으면 찬바람이 방 전체로 퍼지질 못해서 에어컨이 자꾸 세게 돌아요. 바람의 길을 막지 않게 에어컨 앞은 항상 비워두기. 이거 생각보다 전기세 차이에 큰 영향을 줘요. 여섯 번째, 리모컨에 있는 오토 에이아이 모드는 꼭 활용하세요. 요즘 에어컨엔 대부분 자동, 에이아이, 에코, 스마트 같은 버튼이 있어요. 이 모드를 누르면 에어컨이 온도, 습도, 사람 수를 스스로 판단해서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작동해요. 그냥 냉방 모드보다 전기를 훨씬 덜 쓰면서도 시원함은 그대로예요. 그리고 이 모드를 켰다면 처음 삼십 분 동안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아요. 그 시간 동안 에이아이가 집 상태를 학습하거든요. 일곱 번째, 낮에는 햇빛 반드시 차단. 햇볕이 방에 쫙 들어오면 실내 온도가 이에서 삼 도는 더 올라가요.
그럼 에어컨이 더 세게 돌아야 하니까 전기를 더 많이 쓰게 되죠. 커튼이나 블라인드 꼭 닫아두시고 특히 남향 창문 많은 집은 더더욱 주의해주세요. 여덟 번째, 필터는 이 주에 한 번 꼭 청소하세요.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바람이 잘 안 나와서 에어컨이 더 무리하게 돌아요. 그럼 전기세도 오르고 바람도 덜 시원하고 냄새까지 날 수 있어요. 뚜껑 열고 필터 꺼낸 다음 물로 헹구고 그늘에 잘 말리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이것만 이 주에 한 번 해주셔도 에어컨이 훨씬 오래가고 전기세도 줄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일. 정부 에너지 바우처 꼭 신청하기. 이. 짧은 외출엔 에어컨 끄지 않기. 삼. 재습 모드 적극 활용. 사. 바람 방향은 항상 위로. 오. 가구 배치로 바람 막지 않기. 육. 리모컨의 오토 에이아이 모드 활용. 칠. 햇빛은 반드시 차단. 팔. 필터는 이 주마다 청소. 엄마 아빠, 에어컨 아끼는 건 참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쓰는 게 정답이에요. 이번 여름 더운 날 무리하지 마시고 제가 정리해드린 이 방법들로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내세요. 그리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영상 주변 엄마 아빠들께 카톡으로 공유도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건강, 정부지원금, 생활 꿀팁 같은 정보들 제가 열심히 조사해서 꼭 알려드릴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식사 꼭 챙기시고 또 봐요.